오늘 이번 학교 회의 주제는 체육대회 반칙 맞추기야. 의견이 있으면 내줘. 황소연 학생,
포카리 스웨트.
김다솜 학생.
농구공.
저희는 이런 학교 회의를 진행하고
학급의 모든 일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급회의의 내용을 적습니다.
학급 보건부는 매일 학급 친구들의 알림장을 검사하고 매일 공상 한 줄과 수행평가
혹은 오늘의 과제를 칠판에 적습니다.
저희는 생일빵도 하고요. 모든 기념일을 다 책임질 겁니다. 와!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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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우리 환경부는 이렇게 빗자루질과 창문 닦기를 합니다. 우리 환경부예요.
왜 이러는 걸까요?
저희 행정부는 학교폭력 현장에 먼저 나서서 학교폭력을 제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니? 괜찮니?
저희 보건부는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는 곳입니다.